잡았죠? 그 승전보 좋아요.
날뛰고 있습니다.
무빙 잡았죠? 끝?
서중.
음, 오픽 가져가. <laughs> 네, 놔. <laughs> 부탁이 아닌데 저거는. 어, 기분이 이상하네. 학창시절 생각나게 되네. 그러게 top이 당당, 솔직히 말하면 우리도 인정해. 왜냐면 저기는 정글 아니면 미드가 무조건 풀어줘야 하는 라인인데 한쪽 한 번 밀리면 끝까지 가는 딱 그건데 딱 유리한 상성이라도 가져가야지 웬만하면. 아까 그 유튜브에 채팅 쳐준 분이 계시거든. 그래서 초록색 옷이 젤다죠. 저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외국에서 유명하더만. 그러니까 그 닌텐도 게임 중에 젤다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주인공이 초록색 옷을 입고 막 칼 들고 막 모험하는 그런 게임이 있거든요. 막 미친 척하고 막 마물들 때리고 때려잡고 보스 때려잡고 모래시계 막 뒤집었다가 폈다가 쥐락펴락 했다가 그런 게임이 있는데, 맞아, 주인공 이름이 링크거든? 그 초록 옷 입은 애가 링크야. 근데 우리가 그 게임 플레이를 대부분 뭘 보면서 해? 주인공을 보면서 하잖아. 주인공 시점으로 보면서 하잖아. 근데 게임 이름이 젤다의 전설이야. 그럼 딱 봐도 그냥 누가 봐도 당연히 그냥 젤다의 전설이니까 그 옷 입은 놈이 젤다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. <laughs> 그거 알아? 나도 닌텐도 저거 젤다의 전설 닌텐도 디에스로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나도 저거 한 일 년 동안은 그냥 걔 이름이 젤다인 줄 알았어. <laughs> 어, 젤다 그렇지 않나? 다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이잖아. 맞아, 옛날 게임 이름은 그냥 주인공 이름 있잖아. 그런 거 그냥 자기가 설정할 수 있었거든. 그래서 네 원래 이름 뭔지 별로 안 궁금해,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. 맞아, 에이에이에이 귀찮아가지고 그냥 다 그러잖아. 자, 이 판은 미드 르블랑이죠. 음, 메이지한테 당하면 이제 바보죠 그냥. 마오카이 제라스 이러면 정글 마오카이의 그거 같은데? top 마오카이인가? 요네? 어, 야, 요네 나와라. 나, 나 그 구독자분이 요네 올려달라고 했었는데. 어, 마침 나왔네. 제발 요네 나와라. 오케이. 잭스가 이기나? 근데 안 이겨도 돼. 마오카이 제라스가 bottom 듀오고 미드는 요네겠죠? 일단 마저 듭시다. 왜냐면 얘네 마, 마저 그 비율이 너무 많기 때문에. 아, 아니다. 그냥 방어력 들고 헤르메스 갈 걸 그랬다. 아, 그게 맞는데. 요네가 이제 대표적인 자크 카운터라고 알려져 있거든요. 음, 마침 또 요네 나왔네. 자, 해봅시다. 요네가 이제 자크 카운터인 이유가 뭐냐면 Q 있잖아요. Q. Q 삼 타 바람 날리잖아요. 어, 판정이 그냥 자크 점프가 씹히는 판정이 돼서 일부러 그거 날릴 때 Q를 요네 몸에 날려놓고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, 아, 그냥 방어력 들걸. 아, 진짜. 마저를 들었지만 요네를 한번 상대해봅시다. 요네 상대로는 원래 방어력 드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상대 에이피 이게 많아서 일부러 마저 들었어요 지금은. 자, 이제 스킬 찍지 말고 요네 플레이 스타일 보고 스킬 한번 찍어줍시다. 얘가 좀 많이 싸운다 싶으면 W를 찍고 견제하는 정도다 싶으면, 근데 무빙 봐도 지금 많이 싸우겠다는 의지죠. 미니언 쳐줍시다. 계속. 따봉피 아니죠 요네가. 이렇게 먹어주고. 자, 삼 타 쌌, 쌌죠? 이때 Q 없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미니언 먹어줍시다. 뭐야, 무빙 한번 해주고 피했죠 한번. 아씨 세다. 방어력을 들었어야 했는데 이게 후회되네. 풀 빨리 도네 치속이라. 근데 잡진 못할 거야. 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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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괜찮은데? 잡았죠? 또 승전보 좋아요. 아 근데 초반에 아 이거 방어력 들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생각보다 더 아파가지고. 아 캬 감사합니다. 저 그런 반응 좋아해요. <laughs> 어 방어력 들었으면 그냥 이겼을 텐데 많이 아프네 요네가. Good. 일단 군단의 방패 하이템 갑시다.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탈리아가 경험치 뺏어먹은 게 돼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요네가 저를 죽일 수 있는 각이 절대 아니었거든요. 아니면 얘 같이 죽었어야 됐어. 네 일단 와줬으니까 고맙다 해줍시다. <laughs> 어 일단 와줬으니까 고마운 거긴 한 거야. 자 요네 사렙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 걸어놓고 자 끝날 때 젤리 먹고 젤리 먹고 무조건 back moving W 해주고 젤리 먹고 젤리 먹고 평타 맞서줍시다.
적을
탈리아 와요. 더 못 때려. W 평타. 솔킬이죠.
적을 처
<laughs> 솔킬이죠. 네, 플래시 무조건 썼을 거거든. Q 들어올 때 Q로 걸어주고 E 맞춰주고 이렇게 비교하시면 됩니다. 젤리 먹으면 이득이에요. 젤리 다 먹으면 이득이야 그냥. 들어오게 해주고. 미드 안 와줘도 돼 이제. Good. <laughs> 서운하지 않게 따봉은 해줍시다. 선 이 한 다음에 이득입니다. 피해주고 좋아요. W 평까지 좋아요. 포탑까지 맞았죠? 이러면 다음 턴 킬각이에요. 아, 안 와도 돼. 진짜 안 와도 돼. 아, 자꾸 나 걱정해주네 우리 친구. 자, 이 친구 이제 E 돌았을 거란 말이야. W 평 평 Q, Q 잡았죠? 끝났어요. 네. Good. 가운데 와드 해줍시다. 어디 가는지 모르니까. 아, 딜해도 그렇게 안 딸려요. Q 걸어주고 W 평까지 먹어주고 먹어주고 들어오면 들어온 거 E로 받아쳐요. 궁 미리 켜주고 포션 먹고 젤리 먹고 W 젤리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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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먹고 먹고 W 평 잡았죠?
날뛰고 있습니다.
승전보 받아서 젤리 먹어줍시다. 잘만해요. W 평 평 W 평 끝났죠?
Good. 쫄 필요 없어요 절대. 좋아요. Mid 내려갔어 얘들아. 그거 안 하는 게 맞아 얘들아. 빼야돼. 요네가 이제 라인전에서 이득 볼 게 없다는 거 알고 그냥 내려갔거든. 발린 걸 알고. 요네 있죠? 요네가 blue 먹었죠? 실패했죠? 평타 평타. 반피 만들어주고 갑시다. Good. 아도 한 번 더 해주고. 오, 오, 뺄 거야 아마. W 평까지. Good. 완전히 그냥 C를 말려버렸죠. 요네는 이렇게 상대하시면 돼요. 되게 쉬워요. 그냥 들어오면 W 평타로 계속 맞받아치 궁리만 하면 돼. 그러고 얘가 이제 Q 삼 stack이네? 그러면 이제 점프는 무조건 아끼고 얘 Q 쓴 다음에 이제 점프 쓸 생각을 하고. 솔직히 말하면 이제 요네 그냥 제 그 딜교 한 번으로 반피 이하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악포 나와가지고. 선 이거 들어가도 돼요. 이렇게. 반피 이하죠 벌써? 평타. 반피 이하죠? 삼, 이, 일. Q 빠지면? 잡았죠? 끝났죠? 킬초가 돼가지고 이제 또 맛있습니다 요네가. 말파 멘탈까지 부숴놓자 우리. Ward 하러 가죠. 일로 가면 돼요. 말파 궁을 의미 없이 빼게 해야 돼. Hi? <laughs> 어, 이렇게 의미 없이 빼게 하면 다음 웨이브까지 밀고 dive 가능하죠? 말파 멘탈 부숩시다. 지금 못 가죠? 잭스 줍시다. 못 먹니? 까비. 어시라도 먹었으니까 됐어. 피하고. 자, mid 가줍시다. <laughs> 아니 그냥 딱 접근하면 아 제라스는 이를 날리겠다 이 생각만 하면 되는데. 어, 쉬운 거예요 솔직히. 어 hi, 너 왔냐? 어, 야 아픈데? 자, 제라스 지금 건방 져요. 집가 작쇼 뽑아도 되긴 한데. 말파 노궁이죠? 아 까비. 플래시 뺐네. 아까 안 뺐구나 플래시를. 솔직히 말하면 여기 mid에 내가 들어갔으면 이제 또 똑같은 그 느낌이야. 내가 세 판 진 거랑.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근데 그게 되게 무서운데? 요네가 bottom 막으러 할, 할 거거든. 그거 dive 가능해. W 한 번으로 악포 터뜨려줘도 얘 그냥 무서워가지고 도망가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Moving. 잡았죠? 끝. 이거 봐, 마오카이 악포에다가 저거 하는 거 이게 좋은 생각이 아니야 솔직히. Q로 밀어내죠.
자, 아포 끝날 때쯤에 들어가 줍시다. 한 번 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맞췄어야 했는데. 피 비슷하죠? 많이 맞았는데? 안 들어오니? 야, 이거 막으러 와라 좀. 오케이. 아씨, 마지막까지까지 피했어야 했는데. 궁 돌면 이거 잡을만해요. 근데 신드라 오겠지. 다음 웨이브 와요. 오씨, 아픈데? 빨리 잡읍시다. 애들 합류해주기 전까지. 우리 레디 와주긴 한데. 아, 나 이거 씹혔어, 이가. Good! <laughs> 나도 친구 있다, 이놈들아. 안 죽어요. 작추 있어요. Q 저만. 안 죽어요. Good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나도 친구 있어, 이놈들아. 무빙 한 번 더. <laughs> 박네, 그냥 이 친구.
적이
고생. 아, 이번 판 좀 맛있었다. 자꾸 원래 칼채 맞아요. 약간 무난하다 싶으면 그냥 top한테 주면 돼요. <laughs> 웬만하면.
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-three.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. I saw no shadow. I looked around, searched every building and home that I found. I saw no shadow, but felt a glow. The warmth inside me, it kept me afloat. It felt like heaven.